다윗은 먼저 여기 보면 하나님이 자신을 구원하신 이유가 자신의 의로움에 있다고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19절 한번 볼까요? 거기에 보면 이렇게 돼 있죠. 나를 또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구원하셨도다. 나를 기뻐하심으로 구원하셨도다. 나를 왜 기뻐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나를 의롭게 여기셨기 때문에 나를 기쁘게 여기셨고 그래서 나를 구원하셨다. 이렇게 다윗이 고백을 하고 있고, 20절에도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상을 주시며, 그죠? 내 의를 따라 상을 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좇아 갚으셨으니, 이렇게 계속해서 다윗이 자신이 의롭다는 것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이제 주장하는가, 그 이유에 대해서 계속 이제 설명해 나가는데, 그것이 이제 21절에서 23절에 그 이유를 말씀하고 있고, 다시 24절에서는 그 사실을 다시 한번 이제 확인하고 있습니다. 자, 21절 볼까요? 이는 왜 그런가? 이는 내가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악하게 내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며, 22절 그 모든 규례가 내 앞에 있고 내게서 그 율례를 버리지 아니하였음이로다. 23절 내가 또한 그 앞에서 완전하여 나의 악에서 스스로 지켰나니. 자, 보십시오. 이렇게 해서 자신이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고 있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죠. 지금 다 뭐예요? 반복되고 있는 표현들. 21절부터 23절에 보면 여호와의 도를, 그죠? 내가 지키고 내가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다. 여호와의 도 안에 내가 있었다. 그 모든 규례가 내 앞에 있고, 규례도 뭐죠? 이것도 하나님의 말씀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 그 율례를 버리지 아니하고, 율례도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다른 표현이고, 23절 또한 그 앞에서 완전하여 내가 말씀 안에 거하고 있다라는 것을 계속 강조하고 있죠. 계속. 그렇죠? 그래서 다윗은 이처럼 내가 왜 이렇게 내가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는데 그 구원하신 것이 나의 의로움 때문에 나에게 상을 주시고 나에게 갚으셨다, 나에게 보응하셨다. 어떻게 내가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가? 내가 지금 어디 안에 있다는 거예요? 내가 무엇을 순종하고 있다는 거죠? 말씀 안에 거하고 있으므로 내가 그것을 근거로 하여 내가 하나님 앞에 구원을 얻었다는 것을 내가 말하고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니까 다윗은 보세요. 다윗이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것이, 그러니까 말씀 안에 거하는 것이 무엇의 근거라는 거예요? 자신이 지금 의롭다고 하는 자신의 의로움의 근거이며 또한 자신을 하나님께서 구해 주신 이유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무엇이요? 내가 어디 안에 거하는 것이, 내가 지금 뭐 안에 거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 그죠? 그 말씀 앞에서 내가 떠나지 아니하고 그 말씀 안에 거하는 것이, 그것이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할 수 있는 근거이고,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이 상황 속에서, 이 어려움, 이 죽음 앞에서 구원하시고 있는 근거다. 내가 하나님 말씀 앞에 산다. 이렇게 지금 다윗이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오해하지 않아야 될 건 뭐냐면, 다윗은 결코 자기 의를 지금 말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내 의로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됐고 내 의로 내가 천국 가고 이런 말을 이 다윗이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그의 삶 속에서 구원을 경험하는 삶을 살 수 있는가? 하나님의 백성이면 이미 구원을 받은 백성이죠. 그런데 그 구원을 받은 자, 천국 백성이 그들의 신앙 속에서, 그들이 사는 삶 속에서 어떻게 구원이라는 것을 실제 받은 자로서의 삶을 그들의 삶 속에서 경험하고 누릴 수 있는가 할 때 그걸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어떻게 그렇게 한다고요? 내가 어디 안에 거함으로? 하나님의 말씀 안에 오직 거함으로 그것을 경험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받은 복이 바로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어떤 복을 받았느냐, 뭐 여러 가지로 말할 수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 어떤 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할 수 있는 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에게 주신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복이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함을 통해서 이제 그 천국의 풍성함을, 신자로서의 삶의 풍성함을 누리도록 하는 것. 그 누리는 그 자리로 우리가 들어간 것.
이것이 바로 성도가 세상 사람들이 갖고 있지 못한 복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들은 누구와 관련된 말씀들인 거예요? 1차적으로 성도들에게 주시는 말씀인 거죠. 하나님의 백성이 된 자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세상에서 어떻게 자기가 받은 그 구원의 풍성함과 그 뭐랄까요? 그 고귀함과 그 높음을, 그 영광을 어떻게 이 세상 속에서 누리며 살 수 있는가? 그것이 하나님 말씀 안에 주어졌다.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고 지금 다윗은 지금 그거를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의롭다. 내가 내 의로움을 보고 하나님께서 내게 상을 주시고 내가 의로움을 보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보응을 주셨다. 그런데 그게 왜 그런 줄 아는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않았다. 하나님 말씀 앞에 있었다. 그러니까 다윗은 자신의 의를 자랑하고 있는 게 아니죠. 그죠? 지금 뭘 자랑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사실은 자랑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기에 그분의 말씀 안에 거하는 자에게 이와 같은 복이 허락되는가? 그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언제나 우리 복의 근거를 어디에서 봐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어떠함을 보는 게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항상 본질적인 포커스를 맞춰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우리의 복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는 거죠. 우리의 의를 의지하고 내가 어떤 존재라는 것을 의지하게 되면 우리는 우리에게 있는 복이 늘 흔들리는 복밖에는 생각할 수 없어요. 늘 흔들리는 거죠. 세상 환경과 조건에 따라. 그런데 우리의 복은 그런 환경과 조건에 의해서 주어진 복이 아니라 어디로부터 온 복이라고요? 하나님 그분으로부터 온 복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라? 완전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복되다 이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완전하시니까 그분이 주신 말씀은 어떻다는 거예요? 완전한 말씀인 거죠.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한다는 것은 누구를 의지하는 거예요? 완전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죠. 그러므로 완전하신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의지하는 자는 그 말씀 안에서 흔들리지 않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말씀 안에 거하는 이 신앙이 우리에게 얼마나 풍성함을 주는가, 이거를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는 수단이 뭐예요? 하나님이 사용하는 수단이 바로 말씀인 거예요. 오직 말씀인 거예요. 성령의 인도도 말씀을 따라오는 거예요. 자기 멋대로 오는 게 아니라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성령이 역사하는 거예요. 언제나 우리가 이걸 놓치지 않아야 돼요. 그래서 말씀과 성령이 분리될 수 있는 거라고요? 분리될 수가 없는 거라고요. 항상 말씀이 바로 증거되면 거기에는 성령의 역사가 따라오는 거예요. 역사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다윗이 이런 의미에서 자신의 의로움을 이제 주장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근거가 어디 있다고요? 다윗은 하나님의 완전하심에 있다. 그래서 이제 다윗이 뭘 찬양하는가? 이걸 근거로 해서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다고요? 왜냐하면 다윗이 자신이 의롭다고 주장하는 것과 내가 구원을 경험하게 된 그 원인이 바로 하나님의 완전하심에 있다는 것을 다윗이 알았기 때문에. 그래서 뭘 찬양해요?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럼 그 완전하심이 뭘까요? 자, 여기 다윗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 완전하심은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어떻게 말씀하고 있는가? 25절 보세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25절부터 27절 우리 함께 읽어보죠. 자, 25절부터 27절까지 시작. 자비한 자에게는 주의 자비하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함을 보이시며 사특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림을 보이시리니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눈은 낮추시리이다. 자, 보세요. 여기 보니까 다윗이 지금 경험한 것을 증거하고 있는데 뭘 증거하고 있는가 하면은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하나님이 인간을 대하시는 것이 스스로 자신을 계시한 것과 늘 일관되게 일치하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즉 하나님은 자신의 속성, 하나님께서 나는 이런 하나님이야 이렇게 계시해 주셨죠. 그 계시해 주신 것과 그 계시를 받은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행하시고 대하시는 것이, 그것이 언제나 일관되게 일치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거를 세상에서 편하게 쉽게 뭐라 그래요? 그 생각과 말과 행동이 일치한다 그러죠?
헛된 말이 없는 거예요. 헛된 말이 없는 거예요. 모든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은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이죠. 우리가 우리의 구원을 어떻게 우리가 확실하게 믿어요? 무엇 때문에? 내가 얼마나 확신을 갖고 있는가? 이것 때문이 아니에요. 내가 얼마나 굳은 결심을 갖고 있는가? 이것 때문이 아니라 뭐 때문에 확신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신실하신 분이니까. 하나님이 하신 약속을 하나님이 그것을 깨트리는 분이 아니니까. 언제나 변함없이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이루어 내시는 하나님이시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좀 부족해도, 우리가 좀 어리석게 구는 것 같아도 우리가 그분을 의지하고 우리의 구원을 확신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이와 같은 신실하심이 있기 때문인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인데 그 완전함을 오늘 어떻게 표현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그 백성들에 대해서 신실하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요, 하나님은 완전하셔서, 이제 다윗은 또 이렇게 고백해요. 하나님은 완전하셔서 우리의 길을 알게 하신다. 그러니까 자신의 길을 알게 하고 또 그 길에 대해서 담대하게 나는 걸어갈 수 있다. 다윗이 고백이 그거예요. 왜? 뭐 때문에? 하나님이 완전하시고 신실하시니까. 자, 28절 한번 보시죠. 28절. 자, 함께 읽어보죠. 시작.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심이요 여호와 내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이다. 예, 여기 뭘 얘기하고 있죠? 나의 등불을 켜시고 내 흑암을 밝히셨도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소명을 주시고 내가 어떤 소명을 갖고 나가야 되는지를 알게 하시고 하나님이 날 부르시고 나의 갈 길을 보게 하셨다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이 완전하시기 때문에, 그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신실하신 하나님 속에서 내가 뭘 발견할 수 있다고요? 마치 불이 환하게 어둠 가운데서 켜지는 것처럼 나의 갈 길을 내가 밝혀봅니다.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하나님의 그 신실함 속에서 내가 발견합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죠. 29절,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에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 넘나이다. 적장 중에, 그죠? 적군이 있는 데에 막 달려나가는 거예요. 그 적군의 담을 막 뛰어넘어서 침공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이럴 수 있죠? 어떻게 이렇게 나아갈 수가 있죠? 뭐 때문에? 하나님이 완전하시고 하나님이 신실하시기 때문에, 나에게 갈 길을 보여주시기 때문에 나는 그 길을 어떻게 한다는? 담대하게 나아갑니다. 꺼리낌 없이 나갑니다. 내가 싸웁니다. 내가 담을 뛰어넘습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우리가 왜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가? 이런 삶을 살 수 있는가? 뭐 때문이라고요? 하나님의 완전하심. 그죠? 하나님의 신실하심. 자, 그리고 다윗은 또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완전하셔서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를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이다. 또 이렇게 찬양하고 있습니다. 자, 30절 한번 읽어보죠. 마지막으로 시작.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정미하니 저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그죠? 여기 하나님의 도는 하나님의 말씀, 그죠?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이것은 그것이 불완전하다고요? 완전하다. 이게 완전하다는 것은요, 온전하다는 뜻인데 이건 무슨 뜻인가 하면은요, 이런 거예요. 그의 행위가 일괄되다 하는 거예요. 그게 가다가 이렇게 변하거나 가다가 뭐 없어지거나 가다가 뭐 이렇게 잘못되거나 이런 게 아니라 그 약속, 그 말씀이 계속 일관되게 진행되고 일관되게 지켜져 나간다는 거예요. 그 말씀은 완전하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고, 또 여호와의 말씀은 어떻게 하다고요? 정미하다. 정미하다는 게 무슨 뜻이에요? 여자분들 이름 중에 정미 이런 게 많던데, 정미, 정미하다. 여기서 이 정미라는 것은 순결하다 하는 뜻이에요. 순결. 왜? 정미, 쌀을 정미하다 그런 거 있죠? 깨끗하게 하는 거, 순결하다. 그 여기서 순결하다는 것은, 성경에서 말하는 순결하다는 것은 불순물이 없다는 거죠. 불순물이 없다는 것, 그 불순물은 뭘까요? 불순물은 거짓이죠. 거짓. 그러니까 거짓이 없다는 거예요. 정미하다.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는 뭐가 없다? 거짓이 없다. 아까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다. 거기하고도 또 통하는 거죠. 그죠? 네, 통하는 거죠. 그 말씀에 거짓이 없다. 순결하다. 온전하다. 그 행위가 말과 똑같이 일관되다. 일관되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여러분 보십시오. 그러면 이렇게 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완벽함을 강조하고 있는가? 지금 다윗은 그것을 통해서 누구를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결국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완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정미하다는 것은 그 말씀을 하는 자가 어떻다는 거예요? 그 말씀을 하는 자가 완전하다는 거죠. 그 말씀을 주시는 자가 완전하다는 거죠.
그래서 완전하시기 때문에 어떤가 그 하나님께 피하는 자에게는 모든 자를 하나님께서 능히 구원하신다. 왜? 그런 완전한 분이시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결론, 모든 근거 결국은 뭐예요? 하나님이죠. 그죠? 하나님이 완전하시고 하나님이 신실하시고 하나님이 내게 길을 보여주시고 하나님이 모든 자들을 구원하시는 완전하신 하나님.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다. 이렇게 다윗이 고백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우리가 뭘 기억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라고요? 완전하신 하나님이시고, 그래서 그분이 주시는 말씀은 어떤 말씀이라고요? 완전하신 말씀이고, 그래서 그 말씀 안에 거할 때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우리를 의의 길로, 생명의 길로, 또 구원의 풍성함을 누리는 길로 우리를 분명하게 인도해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믿고 그 말씀이 완전하다는 것을 믿는다면 우리가 분명히 이제 알 수 있겠죠. 그렇다면 우리가 그 말씀 안에 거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그죠? 그 말씀을 사모하고 항상 말씀을 듣고 말씀 안에 거하기를 힘쓰는 것이 우리 성도에게 있어서 얼마나 삶에 있어서 중대한 일인가. 이것보다 중대한 일이 없다는 거죠. 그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은 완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의 완전함을 믿지 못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거하는 것을 사모하지 못한다면 내가 처음에 고백한 하나님은 완전하신 하나님이다 라의 고백이 이게 헛된 고백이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정말 하나님은 완전하십니까? 예, 우리가 부정해도 성경은 분명하게 하나님은 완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그 말씀 안에 거하심으로 인하여 우리의 삶이 분명히 우리의 구원의 삶이 풍성해진다는 것을 확신하시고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 사모하시며 그 안에 거하기를 힘쓰는 복된 백성들이 되어서 다윗과 같은 이 찬양과 고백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